여러분 안녕하세요. 캡사이신입니다. 오늘은 상대원 삼 구역, 상대원 삼 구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성남 재개발 전 지역이, 어, 구도심이죠. 성남 구도심 전 지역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상대원 삼 구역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상대원 삼 구역 전체 세대수는 현재 예정되어 있기는 구천오백 세대 정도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상대원 이 구역이 있고요. 상대원 이 구역은 현재 이 주가 거의 완료 단계에 있으며 오천구십 세대로 상대원 이 구역과 상대원 삼 구역 두 구역만 합쳐서 만 오천 세대라고 하는 엄청나게 큰 규모의 아파트가 향후에 들어설 예정이 있습니다. 어, 현재 모습에서 상대원 삼 구역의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교통적인 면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지하철 팔 호선 단대 오거리역과 도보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예, 그 정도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단대 오거리역에서 이렇게 여기 도로를 따라 올라오는 길이 좀 경사도가, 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 경사도를 보고 살짝 놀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상대원 삼 구역도 향후에 개발이 되게 되면 바로 옆에 보시면 뭐가 있었죠? 네, 삼동선이라고 있죠. 이 삼동선. 삼동선은 무엇이냐? 경기도 광주역과 위례 신사선의 연장선이 위례 중앙역과 연결시키는 경전철이고요. 어, 올해 예비 타당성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러니까 향후에 삼동선이 들어서게 되면 상대원 삼 구역에서 말씀드렸듯이 도보, 어, 십 분 이내에 충분히 이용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대원 삼 구역의 좋은 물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상대원 삼 구역은 어, 정비구역, 그러니까 재개발 정비구역 예정지입니다. 어, 당초 예정으로서는 작년 십이월경에 구역 지정이 완료될 예정이었으나, 아, 아직까지는, 어, 구역 지정이 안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구역 지정 일정 계속 미뤄지고 있는 이유는, 아, 환경영향평가로 인해서, 어, 초등학교, 어, 부지 이전 확정하는 거와, 어, 신설로 유치원을, 어, 새롭게, 어, 유치원 부지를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예정되어 있는 규모는 오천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다음은 상대원 삼 구역 현재 사업 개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날 이공삼공 정비 기본계획에 고시가 포함되어 있었고요. 구역 지정은 현재, 어, 구월, 올해 구월 이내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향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시공사 선정과, 어, 사업 시행인과 관리처분 이천이십육 년도 예상하고요. 입주는 이천삼십이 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지 위치는 표시되어 있고요. 총 세대수는 약 한 구천오백 세대 정도 되고 조합원은 오천육백 명이고 일반 분양 한 이천이백 세대 정도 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전체 면적은 사십오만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어, 용적률과 건폐율은 현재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에 이백육십오 퍼센트, 동수는 총 팔십 개 동으로 엄청나게 큰 규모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추정 비례율은 아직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오늘 제가, 어, 임의적으로 감정평가를 하는 과정에서는 비례율을, 수익성 평가를 위해서는 제가 오늘 비례율을, 추정 비례율을 백 퍼센트로 잡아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 신흥 삼 구역 최근에, 어, 구역 지정이 됐죠. 어, 지난달 이월 이십일일 날 신흥 삼 구역과 태평 삼 구역이 이렇게 정비구역 구역 지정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발치된 내용, 발치한 내용인데요. 보시면 개별 종전자산 추정액 하는 그 계산 방식과 밑에 보면 추정부담금 산출 방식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전자산 추정액을 평가할 때는 우리가 단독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토지가액과 건물가액을 별도로 계산을 하게 되어 있고요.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어, 그 해당 주택의 공동주택 공시가격과 보증료를 곱해줘서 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잠시 우리가 참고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인데요. 추정 조합원 분양가를 보면 오구 타입이 육억 삼천, 칠사가 칠억 오천, 팔사가 팔억. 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높게 현재로서는, 어, 조합원 분양가를 정해놨습니다. 신흥 삼 구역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태평 삼 구역과 비슷하게 오구 타입은 육억 사천, 칠사 타입은 칠억 칠천, 팔사 타입은 팔억 삼천으로 예정하고 있는 상태고요. 현재 태-, 신흥 삼 구역 같은 경우는 비례율을 구십구 점 오이 퍼센트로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태평 삼 구역은 구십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참조하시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상대원 삼 구역 해당 진짜 실제 물건을, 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단독 다가구 물건이고요. 그 다음에는, 어, 다세대 빌라 물건을 각각 하나씩 우리가 추려서 안전마진과 기대수익을 우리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을 많이 확보하고 있지만, 어, 대표적으로 현재 가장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물건 세 가지만 추려서 발췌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현재 매매가가 사억 팔천, 사억 구천, 오억 이천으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을 보시면은 이십 점 오 평, 이십일 점 삼 평, 이십이 점 사 평이고요. 그래서 여, 이 중에서 우리 제가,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 물건은 매매가 사억 구천짜리 물건이고요. 추정 프리미엄이 예상으로 현재 마이너스 프리미엄이니까 우리가 이 물건을 사억 구천에 샀을 때, 아, 추정되는 감정평가액이 사억 구천보다 넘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추정평가 금액은 오억 육백삼십팔만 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아, 천육백만 원 정도가 오히려 남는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에 대해서 우리가 안전마진과 향후 기대할 수 있는 기대 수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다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매매가가 사억 구천, 대지 면적은 칠십 점 사, 그래서 평으로 따지면 이십일 점 삼.
그리고 제곱미터로 건물 전 총 연면적은요, 백이십구 점 육구 평으로 따지면 사십 평이 살짝 안 되게 되겠습니다. 이 물건의 보증금은 현재 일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이고 또한 거기에 부가적으로 월세까지 들어옵니다. 네, 아, 좋죠. 네, 월세까지 들어옵니다. 그래서 실투 금액은 사억 구천에서 보증금 일억 팔천칠백오십을 뺀 삼억, 삼억이 살짝 넘는 삼억 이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의 작년도 기준으로 해서 토지의 공시지가는 보면 제곱미터당 삼백십구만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건물 가격은 제가 아까 좀 전에 설명을 안 드렸지만 이 물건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지어졌고요. 이 연식에 따라서 평당 건축비를 대략 계산을 해서, 어, 건물에 대한 감정평가액은 계산해보면 대략 삼천삼백만 원 살짝 넘는 정도 금액이 나오죠. 그래서 건물의 평가 금액이 있었고요. 그래서 토지 평가 금액과 합산한 추정된 평가 금액은 토지와 건물의 합산된 평가 금액이죠. 이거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오억 육백삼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추정 비례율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백으로 하니까 권리가액은 그대로 오억 육백삼십만 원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물건으로 우리가 상대원 삼 구역 재개발이, 어, 진행되는, 진행되었을 때 조합원으로서 오구, 칠사, 팔사를 분양받았을 때 과연 얼마의 투자성이 있는지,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조합원 분양가를 좀 살짝 높게 잡기는 했는데요. 오구 타입이 육억 육천백, 칠사 타입이 칠억 구천육백, 팔사 타입이 팔억 육천오백이 되겠습니다. 권리가액은 다 똑같겠죠. 당연히 오억 육백삼십팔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오구 타입을 분양받았을 때는 추가 부담금이 일억 오천 정도 되고요. 칠사 타입인 경우는 이억 구천 되고, 이억 구천 정도가 되겠고요. 팔사 타입은 삼억 오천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투자 금액을 보면 오구 타입의 경우에는 육억 사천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는 거고요. 칠사 타입은 칠억 칠천 정도 들어가고 팔사 타입은 팔억 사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조합원 분양가하고 대비했을 때 살짝 마이너스 프리미엄인 거죠. 그래서 이 물건이 상당히 좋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상 가격을 우리가 알아보겠는데요. 현재 포레스티아가, 어, 오구 타입이 팔억 오천, 칠사가 구억, 팔사가 십억 정도 합니다. 그런데 이 물건의 투자성을 볼 때는요, 예, 상대원 삼 구역이 현재 시점에 아파트가 다 구천오백십 세대가 아파트가 지어졌다는 걸 상정해서 포레스티아가, 포레스티아와 입지적인 면을 우리가 감안을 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한 오천만 원 정도, 어, 감가윤이 발생했다고 생각하면요. 그러면은, 어, 팔억이 시세가 되겠는 거였죠. 그러면 팔억 대비해서 총 투자 비용은 육억 사천 정도 되니까 결국은 안전마진 한 일억 오천 되는 거고요. 팔사, 칠사 타입은 칠천, 팔사 타입은 한 일억 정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이 우리가 언제 준공이 나죠? 네, 말씀드렸듯이 이천삼십이 년이에요. 그래서 향후에 앞으로 구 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된단 말이죠. 그래서 구 년간 총 연 삼 퍼센트씩 복리로 물가 상승분을 반영했을 시 이자, 복리 이자분을 계산해 보면요. 오구 타입인 경우에는 한 이억 사천칠백 정도 되고 칠사 타입은 이억 육천삼백 정도 됩니다. 팔사는 이억 구천사백이죠. 그래서 총 기대 수익은, 여기서 말씀드리는 기대 수익은 뭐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안전마진과 여기 복리 이자를 합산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구 타입은 한 사억, 칠사 타입은 삼억 삼천, 팔사 타입도 한 사억 정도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물건을 우리가 매입을 했을 때 준공시까지 기본적으로 한 사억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번에는 다세대 빌라 물건입니다. 다세대 빌라 물건은 한 다섯 개 정도 추려봤는데요. 매매 금액 삼억 이천서부터 사억 팔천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제가 이 다세대 물건에 대해서 아까 좀 전에 그 태평 삼 구역과 예, 신흥 삼 구역에 다세대 빌라를 감정평가를 어떻게 한다 그랬죠? 네, 종전자산 평가를 할 때 어, 주택, 공동주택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거, 그리고 거기에 네, 보정률을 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정률 같은 경우는 아까 일 점 육칠사부터 뭐 아마 일 점 칠 뭐 이렇게 적혀 있었죠. 그래서 보정률을 일 점 육오 배와 저는 일 점 오 배 두 가지 경우를 했고요. 그래서 여기 물건을 보면 삼억 이천짜리 현재 제일 저렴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쭉 계산해보면 어떻습니까? 프리미엄이 일억 오천이죠. 제일, 제일 높죠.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가 안 되는 거야. 왜? 자, 삼억 이천, 삼억 사천, 사억 이천, 사억, 사억 오천, 사억 팔천 돼 있으니까 어떤 거 사? 삼억 이천짜리 사지. 근데 알고 봤더니 어떻게 돼? 나중에 막 결과론적으로 보니까 프리미엄 일억 오천 주고 산 거야. 바보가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딱 보면은 요걸 보면 알 수 있겠죠. 얼마짜리를 사야 돼? 사억 오천짜리를 사야 되는 거죠. 야, 사억 오천짜리 샀는데 어떻게? 실투금액은 다 비슷하죠? 어? 다 비슷비슷하잖아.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일억이야. 그럼 뭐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일억이니까 내가 일억을 벌써 먹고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물건을 사억 오천짜리 샀을 때에는 실투금액은 이억 칠천밖에 되지 않고 거기에 감정평가를 해보면 현재 일 점 육오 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보면 육억 천이 나오는 거예요. 육억 천. 그러니 어우, 잠정적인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일억 육천까지 나오네요. 최대. 그래서 우리가 공동주택을 샀을 때, 다세대 빌라든 공동주택을 샀을 때에는 매매가도 중요하지만 그거에 따르는 어, 공시지가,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요소를 다 합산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어떤 물건이 좋은지 나쁜지를 어, 우리가 별도로 이렇게 계산을 해봐야 객관적으로, 조금 더 객관적으로 물건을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다섯 개 물건 중 가장 좋은 거는 뭐다? 네, 사 번이죠. 사억 오천짜리 물건이 가장 좋은 물건이에요.
보시면은 전용 면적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십일 점 오 평이고 대지 지분은 칠 점 사육 평. 그래서 결국 보시면 대지 지분도 비-, 다세대 빌라이다 보니까 큰 차이가 없죠. 그런데 어디서 차이가 나죠? 네, 바-, 맞습니다. 바로 공동주택 가격에서 다른 물건 대비 훨씬 더 좋은, 어, 지금 공동주택 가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물건을 샀을 때 추정 비율, 보정률을 일 점 육오 배를 하게 되면, 어, 감정평가가 향후에 한 육억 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프리미엄이 일억 육천이 붙는 거죠. 내가 사억 오천짜리 샀는데 감정평가를 했더니 육억 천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네, 이런 물건이 별로 없습니다. 사실은 실제로는. 그래서 이런 물건을 놓치시면 예, 영원히 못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건을 네, 구체적으로 과연 안전마진과 기대수익을 얼마까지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매매가 사억 오천이었었고요. 대지 면적은, 어, 칠 점 사육 평, 건물 면적은 이십일 점 오사 평이고 보증금은 현재 일억 칠천육백오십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투 금액은 사억 오천을 빼, 사억 오천에서 빼주면 이억 칠천삼백오십, 실투 금액도 삼억이 안 되는, 아, 네, 초소 금액으로서 할 수 있는 대단히 뛰어난 물건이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어, 지난해 개별주택 공시가격, 개별주택이 아니죠. 공동주택 가격이, 어, 삼억 칠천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추정 비례율은 백이라고 했으니까 감정평가액은 아까 말씀드렸던 육억 천 정도 나올 거고요. 권리가격은 동일하게 육억 천을 잡았을 때 우리가 이걸로 조합원으로서 오구, 칠사, 팔사를 분양받는다고 하면 권리가액에서 분양금액을 빼주게 되면 오구 타입의 경우에는 추가 부담금이 거의 들어가지 않죠. 오천만 원이 살짝 안 들어가고요. 칠사 타입은 일억 팔천, 팔사 타입은 이억 오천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들어가는 비용은 오구 타입의 경우는 오억이 살짝 안 되는 금액이고 칠사는 육억 삼천, 팔사는 칠억 되겠습니다. 따라서 아까 좀 전에 우리가 다세대 주택 빌라, 다세대 아까 좀 전에 봤었던, 어, 단독 다가구와 같이 포레스티아와 아, 가격 비교를 했을 때 감가 요인 오천만 원을 입지적인 감가 요인으로 오천만 원을 상정을 하면 안전마진은 오구 타입, 오구 타입을 분양받았을 때는 한 삼억 정도, 칠사 타입은 이억 천, 팔사 타입은 이억 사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향후, 어, 준공까지의 구 년간의 소-, 시간이 소요되므로 연 삼 퍼센트의 복리이자를 물가 상승분을 반영을 하게 되면 이억 사천, 이억 육천, 이억 구천 정도의, 어, 이자 금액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체 추정 기대 수익은, 어, 지금 오구 타입은 오억 사천, 칠사는 사억 칠천, 팔사는 오억 사천 정도로 종합해보면 오억 전후로, 어, 투자 수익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워낙에 좋은 물건이니까 아마 지금 상대원 삼 구역에서 이 물건만큼 좋은 물건은 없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상대원 삼 구역뿐만 아니라 성남지역 재개발 관련돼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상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더 좋은 물건 아니죠. 네. 다음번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